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이백칠십육 일, 아, 이천십구 년 시월 삼 일 목요일입니다. 그리스도를 떠난 삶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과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할, 육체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는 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자, 그때 에베소 성도들은 믿기 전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밖에서라는 이 원어의 의미는 멀리 떠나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말은 빛 대신 그리스도를 떠난 삶으로 빛이 아닌 어두움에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또한 생명이신 주님으로부터 끊어졌기에 참 생명이 그들 안에 없었습니다. 사망이 그들을 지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 어두움과 죽음의 상태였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를 나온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과거가 어떠한지를 모름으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에 활력이 없고 그리고 생명력이 없고 그리고 도리어 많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거듭나거나 중생하지 못한 이들이 꽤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심지어 교회 안에 있는 이들 중에 종교생활을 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종교생활을 하는 것이지 진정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믿기 전 어두움과 생명 없는 죽음의 상태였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습니까? 아니면 머리로만 여러분 혹시, 어, 믿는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어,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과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그리스도와 멀리 떠나 있었다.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자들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우리는 어두움과 죽음의 상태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이것이 심각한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정말 교회 안에서 얼마나 종교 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은지 몰라요. 정말 안 될 일입니다. 그러면은 교회가 더 이상 교회로서의 모습을 못 갖추는 겁니다. 종교 생활을 하고 그냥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 안에서 거듭나서 거듭남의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종교인들은 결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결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없어요. 왜냐하면 거듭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 거듭남의 열매가 맺힐 수가 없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랬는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조금 착한 사람, 좀 더 종교적인 사람, 종교 생활을 하는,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뭐 전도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종교인은 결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이 사실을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거듭나야 됩니다. 중생해야 됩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이단들이 하도 어, 거듭남과 죄사함의 비밀 이런 말을 써서 우리가 거듭남이나 죄사함이나 이런 단어 쓰는 거에 대해서 좀 머뭇거려질 때가 있는데, 성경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 이 단어들이 바로 이 중생, 거듭남 이런 부분에 죄사함, 이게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여쭤보죠. 여러분 정말 한번 물어봅시다. 정말 여러분들이 거듭나셨습니까? 여러분이 정말 중생하셨습니까? 여러분이 정말 죄사함을 받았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그냥 어, 교회를 나오면서 또 뭐 직분을 받고 이렇게 하면서 스스로 자, 자칫 잘못하면 자기가 그리스도인을 생각하는데 거듭나지 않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는 것을 봐요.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모르시는 경우도 많아요. 자신이 어떤 죄인인지 깊은 자각이 안 된 경우는 정말 많습니다. 정말 자신이 먼저 출발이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기독교인으로서 출발이 되려면 자신이 어떤 죄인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예수님이 팔복에서 뭐라고 해요? 첫 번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가 죄인임을 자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령이 가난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높아진 것이 낮아져야 되거든요. 그리고 심령이 가난하고 그 다음은 뭐예요? 심령이 가난하고 그리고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죄에 대한 깊은 고통과 좌절과 안타까움과 눈물과 죄에 대한 깊은 자각이 있어야 돼요. 더 이상 죄의 자리에 서지 않고자 하는 것에 대한 깊은 의식이 있어야 돼요. 그런 자들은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렇게 가슴을 치게 됩니다. 근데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종교화되었습니다. 교회 생활을 종교인 생활으로 합니다. 교회 와서 몇 주간 새신자 훈련을 받으면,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영접 기도를 하면 영접했다고 이렇게 해줌으로 종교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성경 어떻게 어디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 없이 구원이 없습니다. 거듭남이 없이 결코 죄사함이 없습니다. 죄사함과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죄에 대한 깊은 자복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그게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 이방인들은 이스라엘 밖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밖에 있었습니다. 원어로 보면 몸으로부터 멀리하다, 멀리 떨어져 있다. 이거 현재 분사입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신정 국가인 이스라엘 백성에 속하지 않았고 제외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이해가 없었습니다. 자신을 다스리는 주인이 누구신지를 모르고 자신이 주인인 것처럼 자, 우리 인간이 태어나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 없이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아니면 자기가 만든 우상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입니다. 땅으로서 통치의 나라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을 이제 넘어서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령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그, 그 통치를 받아들이고 기다리고 소망하는 그런 것과는 우리가 멀었습니다. 우리가 주인 되어 살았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러셨습니까? 목자 없는 양처럼 산다, 그렇게 말했어요. 이 얼마나 불행한 삶입니까? 사단의 노예가 되며 그리고 어둠과 사망의 그늘에 죄 가운데 죄를 지으며 우리는 살았습니다. 죄 아래 머물러 살고 있었어요. 우리가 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지, 심지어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그냥 신에 대한 이렇게 인식을 했습니다. 이보다 더 불행하고 불쌍한 인생은 없습니다. 이보다 더 큰 불행은 없는 것이죠. 이것이 지옥입니다. 이것의 끝이 어떻게 될까요? 영원한 둘째 사망, 유황불못에 떨어지는 둘째 사망, 바로 지옥의 저주 아래 심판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존재였습니까? 바울 사도가 그러므로 생각하라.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가 그리스도를 떠나 있었고 이스라엘 밖에 있었던 그 그리스도의 통치와는 아무 상관이 없고 그분을 멀리 멀리 떠나 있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참으로 거듭나고 구원받아서 그리스도 안에 in and 크리스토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떠난 분들이 있다면 속히 회개하시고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교회 안에 있는데 종교 생활을 하듯이 하면서 진정으로 자신이 죄인인지, 죄사함을 받았는지, 거듭났는지, 중생했는지에 대한 깊은 자각이 없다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오십시오. 그리고 그분 안에 머무십시오. 그분 안에서 참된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떠난 삶으로 우리가 함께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